안녕하세요. 어, 자기소개를 맡게 된 비너스 방입니다. 저는 제 주제 발표 제목으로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우행시의 행복론. 여기서 말하는 우행시는 제 별명이고요. 그래서 행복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주제, 주제로 잡아봤습니다. 키워드입니다. 어, 제가 그때 처음 만났을 때 세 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렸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
행복 작업치료.
행복, 작업치료, 책!
책.
예, 비슷했죠?
오.
정답입니다.
독서.
Occupational therapy, 이게 작업치료고요. 해피니스, 행복, 그리고 리딩, 독서가 제 세 가지 키워드. 작업치료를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저희 이제 치료하는 사진이랑 이런 것도 좀 담아봤거든요. 어, 여기가 누군지 아는 사람? 방, 방실이 알아요?
환자분.
방실이 혹시? 아, 방실이 알아요.
아.
예전에 방실이가 중풍에 이제 뇌졸중에 걸려서
아, 네. 아.
새해 까지.
우리 저희 병원 왔는데 치료가 이제 받고 있는 오른손이 이제 마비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받고 있고, 어 이제 원래는 오른손으로 젓가락질을 했겠지만 이제는 젓가락질 할 수준이 안 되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왼손으로 이제 하는 연습, 왼손으로 이제 밥 먹는 연습을 이제 하는 거고, 이거는 저희 치료실 이제 인지치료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기억력 같은 거 치료하는 거고요. 여기서 요거 이제 우리 치료실 이제 전체 모습인데, 여기서 제 모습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오, 장하다.
오, 잘 나왔다.
조금 마음에 들진 않지만
저 옷 입고 와보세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이런 도구들 이용해서 인지치료랑 그다음에 이제 상지에 이제 손의 어, 힘 이런 거 위해서 이제 치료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멋있을 것 같아요.
이 두 분은 팔이 좀 불편하셔가지고 제가 팔을 위주로 좀 치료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요거는 애기인데 이제 우리 감각통합치료실이라고 이제 그네 전정감각 여러 가지 감각들을 이제 좀 통합시켜주는 치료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발달이 지연인 아이들 치료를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제가 요 파트가 거든요. 이분이랑 제가 업무가 로테이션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감각통합 치료하고 있고, 이제 발달 지연이 있는 아이들 좀 더 빨리 걸을 수 있도록, 빨리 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료하고 있고, 여기는 뇌성마비 아이 이제 치료하고 있는 거고, 어, 얘는 되게 거의 누워만 지내는 아이인데, 어, 좀 더 호흡을 좀 더 좋게 해준다거나 먹는 걸 좀 더 좋게 해준다거나 그런 거에서 좀 치료해주고 있고, 어, 거울에 물 뿌리고 놀면서 이렇게 막 놀이치료 위주로 해서 잘 노는 게 좀 아이들한테 좋은 치료가 되거든요. 그런 컨셉으로 이제 치료, 이런 게 이제 작업 치료의 개념인데, 이 사진을 보면 잘 보면 이제 전쟁으로 어떤 화상이나 팔을 잃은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가 너무나 그림이 그리고 싶어서 이런 보조도구라든지 이런 처방을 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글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아이한테는 작업인 거죠. 이 그림 그리고자 하는 이 마음이, 그림 그리고 싶은 이 일이 어, occupation, 작업이라는 거. 그래서 이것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어, 꿈을 찾아주는 거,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이런 게 이제 작업치료 개념이랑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꿈을 찾아주는 것이 곧 행복을 찾아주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작업치료를 하고 있고요. 행복이 참 저도 궁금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행복에 대해서 많이 다들 고민하고 행복하고 싶어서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행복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안나씨?
행복이 행복한 거예요.
행복은 행복한 거다. You can see.
어, 네. 제가 항상 웃을 수 있는 그런
항상 웃을 수 있는 거. 아, 진짜 좋네요. 웃을 수 있는 거 좋아요. 행복.
불행 속에서 즐거운 일을 찾아내는.
불행 속에서 즐거운 일 찾는 거. 어, 진짜 좋은, 좋은 행복이에요. 행복.
어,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는 것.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는 거. 맞습니다. 다 그 행복의 요소에 다 들어가 있고요.
저 저도 물어봐 주세요.
어, 행복!
바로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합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지금 이 순간.
이거 이거 참.
우리 처음에 그 드라마가 난 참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 스물다섯 명의 아이들이 있는데 스물다섯 명 모두가 각각의 행복이 있다라고 했던 그 영상이 계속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그 행복은 그런 게 아닌가. 여기서 말하는 행복은 제가 조금만 담아봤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행복에 대해서 조금만 담아봤고요. 웃죠? 어, 웃음입니다. 웃으면 행복한 것 같아요. 어, 행복해서 웃는다? 이것도 말이 되고요. 웃다 보면 행복해진다? 이것도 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느 순간에 즐겁게 웃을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웃음, 행, 웃음을 줄 수 있는 능력, 이것도 대단한 좋은 자기의 재능인 것 같아서 어, 이 모임, 이 히어로스쿨 모임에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이 웃음 코드가 되게 저는 마음에 들었거든요. 밝음, 웃음, fun. 저도 이거 많이 배우고 싶은 부분이라서 잘 배워나갔으면 좋겠고요. 아까 민근이가 말했던 이 불행 속에서 행복을 즐거운 일을 찾는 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 불행한, 똑같은 상황에서 다 불행을 느끼지만 나 혼자 이렇게 행복할 수 있, 있을 수 있는 능력, 이거는 자기의 마음인 것 같아요. 내가 행복은 선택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과 불행이 있으면 그 중에 나는 행복을 선택하면 되는데 주변 상황에 흔들려서 불행한 쪽으로 흔들려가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마음을 바로 잡고 나는 항상 행복해야지, 행복을 선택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이 곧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언제나 이럴 수 있는 마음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행복합니까?
아우.
네. 저는 잠깐 행복하려고 했는데 돈이 많고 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분도 마음에 들어요. 행복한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다는 아니겠죠. 어. 행복에 대한 착각에 중요한 가장 큰 게 많이 가질수록 내가 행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어, 요즘 물질 많은 시대에 넘어오면서 그게 가장 좀 나, 사실 나도 조금 떼기 힘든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근데 이게 정말 착각이거든요. 어, 많이 가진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 좀 내가 누구인지, 내 가치는 뭔지, 나는 뭘 위해 살아가는지를 분명하게 알 때 오히려 끝까지 행복할 수 있는 거, 흔들리지 않고 행복할 수 있는 거. 돈이 있다 없으면 불행할 건가 그러면 그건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하고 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어떤 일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가, 이게 분명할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행복 요소가 이 보면은 행복한 가족이거든요. 어, 관계. 그래서 사랑의 관계, 가족 간의 사랑의 관계, 혹은 우리 주변 친구들과의 사랑의 관계, 자기 자신을 또 사랑할 수 있는 관계, 이런 관계 속에서 우리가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 아니고 하나 더 남았네요. <laughs> 자, 요거 뭐죠?
세이클로바.
혹시 이거 보면서 네잎클로바를 이렇게 찾아보시는 분? 그 생각 안 했네요. 어. 예, 우리 행복이 있고요. 행운이라는 게 있는데 네잎클로바가 꽃말이 바로 행운이거든요. 네잎클로바는 행운. 그렇죠? 근데 세이클로바의 꽃말이 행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막 세이클로바가 많은 곳에서 네잎클로바를 찾으려고 해요. 다시 말하면 어, 우리가 풍부해 있는 우리 짓밟, 아, 그냥 발에 치이는 행복 속에 살고 있는데 그 행복 속에서 우리는 자꾸 행복한데 행복 속에서 자꾸 행운만 찾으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사진 한번 넣어봤고요. 어, 저는 길 가다가 이런 장면이 나오면 행복합니다. 그냥 이런 푸른 잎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잎들을 보면 약간 감동을 하고 아 좋다, 되게 자연이 너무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토끼 그 코 이렇게 벌렁벌렁벌렁 거리는 모습이 너무 예쁘고 새우 그 헤엄치는 거 봤어요?
예.
새우 헤엄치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한 그, 그런 게 행복인 것 같아요. 그냥 그, 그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 볼 수 있는 눈, 아 되게 새롭고 흥미롭다, 이걸 발견할 수 있는 눈이 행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날에 이런 나뭇잎을 보면 갑자기 시를 쓰고 싶어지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가끔씩 시를 쓰기도 하는데 혼자 뭐 좀 저장해놓고 하는데 좀 많이 쓰면은 좀 오픈하려고 생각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상 속에서 이러한 행복들을, 감동을 찾는 눈이 있으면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세 번째 키워드는 이제 독서인데요. 어, 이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독서를 하는 이유는 이거죠. 어, 생각하는 힘을 키우기 위해서 독서를 하거든요. 그래서 나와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힘, 이게 내 생각에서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게 세상을 볼 수 있는 통찰, 나를 좀 더 잘 알고 싶고, 그리고 세상을 더 잘 알고 싶고, 나와 세상 속에서 나는 뭘 해야 되는가를, 그런 통찰을 좀 키우고 싶어서 많은 책을 읽고 있는데, 어, 점점 습관으로 잡히고 있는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책, 책이 이제 좀 뗄 수 없는 관계로 자꾸 가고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이제 책을 취미다가 아니라 그냥 습관인 것 같아요. 내 일상이 책이 되어가고 있고, 책에서 본 좋은 구절들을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기억된 것들은 내가 깨달음이 있는 것들이 더 잘 기억이 많이 되거든요. 그냥 흘려보는 것들은 사실 기억이 잘 안 되고, 내 삶 속에서 어? 이게 이 구절과 내 삶이 되게 잘 맞아 떨어지네? 그러면은 되게 탁 각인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점점점 더 많아지고 내 삶이 더 풍성해지고 내 마음은 매일매일 조금씩 좋은 것들로 채우는 이런 연습을 계속 하니까 또 저는 행복하거든요. 책 읽는 순간도 행복이고.
저는 인문학의 힘을 믿어요. 인문학의 힘. 어떤 걸까요? 이런 걸까요? 빌 게이츠랑 이제 누구지?
스티브 잡스.
아, 잡스죠. 어. 그래서 이, 이 기업들도 사실 인문학의 힘으로 어떤 기업 운영에 가 많이 하고, 그 인문학의 힘으로 기업들을 많이 번창시킨 거는 사실이거든요. 본인도 인문학을 공부하라 많이 얘기하고 책을 많이 읽으라고 얘기하고, 나를 이렇게 만든 거는 나의 도서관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 인문학을 항상 강조하죠. 그래서 저도 인문학 이뿐만 아니라 이 우리 개인이 내가 이 세상 내가 누구인지를 밝혀내는 힘, 내 성격이 뭔지, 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도와주는 길잡이 역할이 책인 것 같아요. 인문학, 특히 나를 내가 누군지 생각해보는 그 사색의 시간들이 인문학에 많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 힘을 믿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정리해보면요, 어, 이 행복과 내가 하는 작업치료 그리고 이 독서들이 모아져서 우행시라는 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행시는 여기서 우는 작업치료가 뭐 occupational therapy에서 오티의 약자거든요. 그래서 여기 O와 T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어, 오티, 작업치료와의 행복한 시간. 나는 작업치료를 하면서 꿈을 찾아주고 싶고, 어, 사람들한테 행복을 전해주고 싶고, 그런, 그렇게 살면 내가 행복하고, 어, 그래서 우행시, 작업치료와의 행복한 시간, 우행시가 제 brand name으로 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또 하나 요즘에 하고 있는데 행복의 통로, 요것도 제가 조금 밀고 싶은 건데 일단은 요게 좀 더 저한테 마음에 들어서 일단 이걸로 밀고 있습니다. 우행시로 기억해 주십시오.
네.
그리고 환자들에게 꿈을 찾아주고 하는데 주변에 요즘에는 좀 대학생들이랑 어, 주변 청년들, 젊은 사람들 얘기를 해보면 참 꿈 없고 어, 목표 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런 그림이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른다면 당신은 결국 가고 싶지 않은 곳으로 가게 된다. 참 무서운 말인 것 같아요. 내가 삶의 목표가 분명할 때, 내 꿈이 분명할 때, 내 비전이 분명하면 분명할수록 나는 더 내가 원하는 곳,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도와주고 싶어요. 그래서 꿈을 찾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이런 거죠. 비겁한 변명입니다. 지금 찾아야 됩니다. 어, 이렇게 꼭 얘기해주고 싶어요. 작은 꿈이라도 괜찮아요. 큰 꿈도 괜찮고요. 어, 자기한테는, 어, 누구한테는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자기한테 소중한 거 괜찮아요. 어, 그래서 뭔가 하나라도 잡고 그거를 나다, 나가다 보면 또 시행착오를 하고 또 자꾸 나가다 보면 시행착오하고 그런 과정들이 우리에게 계속 있어야 되거든요. 어, 이 말도 참 와닿아서 제가 넣어봤는데, 두려운가? 그러면 제대로 가고 있다. 참 두렵잖아요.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는 길인가? 아, 나는 작업치료, 우행시 막 열심히 하고 있어. 하지마 이게 진짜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났을 때 내가 진짜 올바로 갔었을까? 간 길일까? 어, 힘들거든요. 좀 두렵거든 나도. 근데 그 과정 속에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두렵은가 고민하면서 가는 것 자체가 두려움인 거고, 그러면 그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는 제대로 사실은 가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두려운 사람 많이 있을 거예요. 꿈과 희망, 내 꿈이 뭐지? 내 목표가 뭐지? 두려워, 분명히 두려울 거예요. 두렵지만 그 두렵다는 거는 결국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두렵지 않은 사람들은 고민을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고민하지 않는 것보다는 고민하면서 두려워하면서 계속 고민하는 과정이 오히려 더 필요한 과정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제 비전입니다. 첫 번째는 역량 있는 교수가 되어 선한 영향력을 행사한다. 그리고 두 번째, 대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멘토의 역할을 다한다. 그리고 한국 작업치료의 가치를 재정립하여 세계에 알리고 다음 세대에 전달한다. 저는 이 비전을 위해서 요즘 살아가고 있거든요. 이 비전을 위해서 제 시간을 조금 쓰고 있고요. 이 비전을 위해서 내가 돈을 쓰기 원하고, 이 비전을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나왔고, 제 비전을 위해서 우리 대학생들과 또 다른 모임을 가지고 있고요. 이 비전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 이 비전을 살아갈 때 조금 더 내가 내 목표에 가고 있다는, 한 걸음 더 나아갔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저를 좀 행복하게 만들어요. 십 년 후에 제 모습, 최고의 교수가 되어서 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제가 되길 원하고, 그리고 이십 년 후의 내 모습은 큰 아름들이 나옵니다.
와.
그래서 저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런 나무가 되어서 어, 좀 힘들고 지친 사람들이 제 큰 나무 그늘 밑에서 좀 쉬어갈 수 있으면 좋겠고, 그 쉬어가는 자리를 제가 언제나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이상 우행씨의 행복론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브라보. 야, 멋진 강연을 들려주신 우리 우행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오.
멋지다.